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날씨가 많이 추워요. 날이 많이 추워서 오늘 또 보온병에 이래 물하고 따뜻한 국물하고 이래 챙겨왔는데 지금 삼색이하고 치즈도 추운가 따뜻한 국물 서로 막 먹으려고 난립니다. 지금 저쪽에 오면서 용감이 다롱이 추워서 아이들이 다 먹은 것 같습니다. 벌써 용감이는 다 먹고 이리로 나오네요. 거기가 엄청 추워요. 거기가 엄청 바람이 모여서 오는 곳. 용감아, 용감아, 다 먹었어? 그래서 벌써 용감이 저쪽으로 가죠. 다 먹은 것 같아요. 용감이가. 아이들이 추우니까 추울 때 사람도 그렇고 이래 먹는 거를 더 이래 많이 먹거든요. 용감아, 다롱이가, 다롱아, 다롱이도 아유, 국물하고 먹긴 다 먹었네요. 국물을 확실히 추운 날은 아유, 다 날라갑니다. 국물을 많이 먹어요. 아유, 국물을 한 방울도 없이 다 먹었죠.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언니가 에? 아, 여기 밥 준다. 여기 지금 아이들 전부 다 밥 주잖아.
병원 가야 되는데 서류를 내비가 빨리 가야 돼.
그래, 어서 가해. 춥다, 빨리 가세요. 아이들이 추우니까 저도 지금 손이 시렵거든요. 용감이도 지금. 용감아? 다롱이가 추우면 여기 있는데. 용감아, 추운가 빨리 올라가네요. 날씨가 여기 바람이 찹습니다. 날이 아마 오늘 이번 주는 많이 춥다 그러더라고요. 추워서 아이들이 지금 전부 다 이래 밥을 먹고 허둥지둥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거든요. 저도 이래 어제보다 오늘부터 차가운 이래 기온이 엄청 감돌거든요. 올겨울에는 그나마 제가 작년에는 정말 손에 감각이 없을 정도로 추웠는데 올겨울은 그래도 조금 놨는데 지금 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많이 추웠어요. 하늘아, 네오는 벌써 저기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까미야, 까미가 추운 날은 이래 나오지를 않아요. 네오야, 빨리 내려와. 하늘아. 여기 지금 많이 춥습니다. 많이 춥고, 날씨가 많이 추웠어. 자, 이리 내려와. 네오야. 네오는 요즘 이 밥을 먹기 위해서 꼭 기다리고 있어요. 네오야, 여기 많이 가왔어. 어서 먹어. 자, 국물하고 같이 먹어. 빨리 먹어. 아이가 밤, 빼빼해요. 이래 먹어도 네오가 예전에 하늘나라로 간 카오스처럼 살이 많이 안 쪄요. 아이가 빼빼하거든요. 저런 아이들은 안 먹으면 허피스 구내염 하기 때문에 이래. 아유, 맛있는 거 잘 먹어요. 오늘은 또 고기를 계란에 이래 적서 갖고 제가 살짝살짝 구워 갖고 또 생선 하고 닭가슴살하고 세 가지를 혼합해서 이래 줬거든요. 더 잘 먹네요. 근데 까미야, 하늘, 하늘아, 하늘아, 하늘아. 용감이도 아마 그래서 더 <laughs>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한 번씩 계란을 생선 이래 포 뜨듯이 포 떠 갖고 계란을 적수가 살짝 구워주면 아이들이 더 잘 먹어요. 근데 제가 일이 더 많아요. 어서 많이 먹어. 하늘. 하늘이가 추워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해요. 또 어디로. 하늘아. 제가 지금 오늘은 또 제 일하는 건물에 나가야 되는 날이라 여기 지금 영상을 빨리 종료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 오는 대로 챙겨주고.
새들도 이래 보면 추운가 움츠리고 있어요. 새들도 너무 추운가 봐요. 여기 아이들도 지금 추워서, 다른 때 같으면 이 까미하고 구름이 하늘이 다 나와가 있는데 지금 나오지를 않는데, 제가 아마 영상 항상 종료하고 나면 아이들이 서서히 나타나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끄고도 여기 한참 머물러요. 저기 청소를 다 하고 여기 전부 다 살피고 물을 열 몇 군데, 열 군데 다 갈아 놓고 이 사루터 점검 다 하고 그래 가거든요. 여기 사루터도 항상 제가 꼼꼼히 체크를 해요. 여기 깨끗이 하기 위해서 제가 항상 이래 빈틈없이 이래 체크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는 동안 아이들이 항상 이래 까미나 이래 오거든요. 오면 제가 아이들, 까미야, 어머나, 까미가 추워서 저기 있어요. 아우, 손 시려. 그래, 이상하게. <laughs> 아니, 너 저기 너무 추우니까. 그러니까 내가 돌아보는 게 아이들이 추우면 <laughs> 저렇게 꼼짝을 안 하고 웅크리고 있어요. 아유, 까미야. <laughs> 까미가 많이 추운가 봐요. 추우니까 아이가 웅크리고. 까미가 추우니까 아이가, 아유, 이 아이들이 추우면 정말 내가 지금 손이 시렵다. 지금 오늘 지금 오전부터 추위가 이쪽에서 엄청 밀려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정말 차워요. 까미야. <laughs> 이렇게 손이 따가워요. 오늘 낮부터 굉장히 춥다 그러는데. 까미야, 자, 이거 먹어. 까미야, 추워서. 자, 나, 아우, 까미 봐라. 눈에 또 눈물이 또, 아유, 어서 먹어. 이거 먹어. 맛있는 거, 까미. 빨리 이거 먹어. 맛있는 거. 까미, 어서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까미야, 어서 먹어. 아이가 저렇게 웅크리고 있어요. 까미야, 그 추운데 그렇게 있어. 어? 빨리 먹어, 어서. 너무 추우면 까미 같은 경우 구내염 허피스. 어서 먹으렴. 까미야, 먹어. 아이가 너무 추웠어 그래요. 지금, 아, 저도 손이, 제가 이리 놓으면 저리 놔놓으면 먹거든요. 어서 먹으렴. 옳지. 그래, 먹어.
지금 아이가 추웠어. 빨리 먹어. 기침도 하고. 그래서 저런 경우 안 먹으면 아이들이 금방 어서 봐요. 기침을 해요. 아유, 그러니까 꼼꼼히 찾아다니면서 이럴 때 챙겨주지 않으면 아이들이 뭐 못 먹었어. 바로 병을 하거든요. 기침을 해요. 봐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 관계로 제가 멀리서 저기 까미가 너무 추워서 그래. 이제 먹으려고 그러네요. 옆에 있으면 또 더 경계를 하니까 또 맛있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그래 놔놓으면 먹거든요. 날씨가 지금 상당히 추워요. 하늘아, 이럴 때는 아이들을 불러서 먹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러지 않으면 바로 병을 해요. 요즘 네오는 그래도 꾸준히 와서 저리 먹어요. 아유, 그래도 이걸 먹어야 아이가 견디거든요. 잘 먹었어. 아유, 맛있게 먹었다고 입맛 참 오늘은 국물하고 싹 이래 다 먹어요. 고기는 조금 남갔죠. 이래 국물 속에 있는 고기는. 근데 국물은 쫙 다 먹었어요. 이렇게 먹어놔. 어서 괜찮아. 이렇게 먹어놔야 아이가 오늘 견딜 수가 있거든요. 까미도 지금 저기서 잘 먹고 있어요. 제가 여기 있는 동안 다 이래 하늘이 대장, 구름이, 다른 이래 낭이들 오면 이래 다 챙겨주고 그렇게 가거든요. 아우, 손이 시려. 여기서 영상을 제도 종료를 하고요. 다행히 다롱이, 아롱이 이래 추운 날씨에 맛있게 이래 먹었거든요. 아이들이 먹고 나면 제가 조금 출근을 해도 마음이 이래 편하답니다. 어쨌든 오늘도 다들 한 주 시작하는 첫날이거든요. 네, 한 주 시작하는 첫날인데 어쨌건 다들 올 지금 이번 주에는 엄청 춥다고 그래요. 이번 주는 조금 한동안 따뜻했는데 춥다고 하니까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응원들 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아이들이 올겨울 무사히 지날 수 있도록 저는 마음으로 기원할 뿐이거든요. 어떻게 올겨울 아이들이 잘 무난하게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다들.